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온라인 마케팅 전문 컨설팅 회사인 모멘텀의 대표를 맡고 있는 조신호라고 합니다. 어, 오늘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많은 인원들께서 참석해 주셔서 너무 귀한 걸음에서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뵙고 세션을 진행하려고 하니까 많이 설레이고 또 반가운 마음입니다. 어, 지금 저희 속성으로 지금 그래서 sponsor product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셨는데 바로 이제 이어서 sponsor product 진행하신 다음에 최적화를 진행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제가 세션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효율 향상을 위해서 아무래도 저희가 광고 예산이 투입이 되다 보니까 아마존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광고를 진행하셔야 되는데 어, 충분한 예산 확보도 중요하지만 어쨌거나 조금 더 효율적으로 광고비를 절감하면서 사용하지 않으면 조금 빨리 광고를 이렇게 멈추게 되신다거나 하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효율성을 좀 추구하는 방법이 지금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매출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고요. 무엇보다 한 가지 염두에 두셔야 되는 것은 광고 최적화의 경우는 실제로 아마존의 캠페인, 광고 캠페인이 진행되는 동시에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션이 상당히 짧기 때문에 제가 핵심적인 사항들만 간추려서 어, 설명을 할 거고요. 요것만 가지고서도 충분히 어, 검색엔진 최적화의 진행이 어, 일 차적으로는 가능하다라고 저는 어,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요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어, 캠페인 최적화 개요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항상 중요하게 여기는 게 어, 어떤 일을 진행할 때 어, 목적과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분석하고 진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광고를 운영하시면서 이제 단순히 광고 수치가 지금 안 좋다, 광고 예산이 많이 소진된다, 이런 이유가 아니라 지금 왜 우리의 제품이 어떠한 제품들과 경쟁하면서 지금 이 상황에 놓였나라고 하는 전체적인 현 상황을 분석하시면서 광고 최적화를 진행해 주셔야지만 원하시는 성과를 얻게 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캠페인 최적화 개요를 통해서 그러한 부분들을 좀 이야기 나눠보고 어떠한 수치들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는지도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어, 두 번째 주제는 다이렉트로 캠페인 최적화 전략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최적화를 하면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광고라고 이야기하시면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세요. 근데 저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다양한 마켓플레이스를 진행을 해봤지만 아마존의 광고 시스템이 저는 가장 합리적이고 매출을 불러일으키는 데 있어서 상당한 전략적인 도움이 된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아마존 관계자가 아니니까 믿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광고 캠페인 최적화 전략을 제가 어떻게 하면 확실하게 정확하게 할 수 있는지를 제가 안내해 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요 간략한 세션이지만 이걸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되신다면 분명히 어, 광고 최적화 효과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매출이 개선되시는 것을 분명히 아, 느껴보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면 오늘 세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최적화 개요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 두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로는 지금 우리 광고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 그래서 운영 목표 수립이라고 해서 어? 최적화를 하는데 그냥 최적화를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운영 목표는 저희의 제품이 충분히 노출이 되고 있는지, 노출이 됐으면 고객들이 클릭을 하는지, 클릭을 한 다음에 구매를 하는지, 왜 안 하는지, 이러한 것들을 먼저 알고 계셔야지만 아, 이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에 대한 종합적인 고민을 통해서 최적화의 진행이 가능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 것인지까지는 충분히 인지를 하시고 진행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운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어떤 것을요? 아마존 광고 캠페인을 반드시 운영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광고를 처음 진행하시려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막 광고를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 두 그룹에게 권장을 드리는 것은 어, 언제 최적화를 진행하면 좋으냐? 그럼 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사실 저희 아마존 광고는 육 개월, 일 년 이상 진행을 당연히 해야 되지만, 우선 첫 번째 광고 데이터를 진-, 그 분석할 때에 누적 기간은 삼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의 데이터를 축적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하루 이틀만 해도 만약에 광고 예산을 많이 투입하셔가지고 데이터가 누적이 된다면 당연히 광고 최적화를 할 수 있지만, 어, 적절한 예산을 사용하셨다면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권장 드리는 거는 삼십 일에서 육십 일이고, 이거는 카테고리나 상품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 일에서 육십 일을 진행을 했는데, 어, 저희 삼십 일에서 육십 일 동안 진행을 했는데, 어, 그렇게 데이터가 잘 누적이 안 돼요. 광고 예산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광고 예산은 아까 홍 매니저님께서 설명해 주셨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케이유당 백만 원 정도의 광고비를, 어, 생각해 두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주력 상품일 경우에는 더 투자를 하셔야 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백만 원 정도 범위에서 시작하셔도 한 달 예산으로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간과 예산이 적절하게 투입이 됐을 때 저희가 최적화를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데이터가, 어, 저희가 축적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광고 최적화의 최종 목적은 뭘까요? 광고 비용을 아끼는 것일까요? 이것도 맞지만 기본적으로 뭐냐면 아낀 절감된 이 광고 예산을 추가적인 광고 캠페인의 활용 또는 프로모션, 프로모션을 진행하기 위한 할인 가격의 제품을 더 폭넓게 저희 제품을 아마존에서 고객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추가적인 예산의 확보로 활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과정을 거치시면 결국 광고는 더욱, 더욱더 효과적으로 진행이 될 것이고 매출은 증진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이 중요한, 어, 광고 최적화의 이유와 목적에서 중요한 결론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캠페인 최적화 전략으로 넘어가서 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고 캠페인 최적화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 뭐냐면 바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광고 보고서를 분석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을 컨설팅을 해보면 분석, 검토, 데이터라고 하면 되게 어려워하세요. 근데 아마존의 광고 데이터는 상당히 이해하기 쉽도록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광고 보고서를 여러분들께 다운받아 주셔야 됩니다. 셀러 센트럴 로그인 하신 상태에서 메뉴 탭을 클릭하시면요, 지금 예시 이미지와 같이 보고서를 보실 수 있고요. 보고서를 클릭하신 뒤에 광고 보고서를 클릭하시고 원하시는 광고 보고서를 언제든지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진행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시간 관계상 이 보고서는 광고 유형에 따라서 좀 나뉘게 되는데 활용도가, 제가 오늘은 Sponsored Product에서 두 가지의 보고서를 기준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Sponsored Product 보고서 카테고리는 광고 현재 진행 중이신 광고 유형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보고서 유형은 지금 열 가지가 있습니다. 이 열 가지를 다 보려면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다, 이렇게 복잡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다룰 주제는 딱 두 가지입니다. 검색어 보고서와 배치 보고서, 이 두 가지만 다운로드 받아서 검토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별표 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보고서의 시간 단위는 요약과 일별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보고서의 타입에 따라서 요약된 데이터를 보기도 하고 일별 데이터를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흐름에 대해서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검색어 보고서와 배치 보고서는 반드시 다운로드 받아서 분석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엑셀 파일의 형식으로 보고서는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검색어 보고서 분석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서 실제 운영 중인 광고를 편집을 해서 좀 필터를 걸고 여러분께서 이해하기 쉽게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에이코스라는 저 항목에 파랑색도 보이고 초록색도 보이고 다홍색, 주황색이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 엑셀 필터를 거신 다음에요, 광고 운영 중인 광고에서 내림차순으로 에이코스를 먼저 분류를 해주세요. 자, 그래서 에이코스가 우선 낮으면 광고 효율이 좋은 광고다라고 우선 처음에 쉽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에이코스가 낮으면 우선 아, 광고 효율이 잘 나오고 있다 이고요. 근데 두 번째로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광고 효율은 잘 나오는데 또 광고 매출이 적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자세히 지금 이 엑셀 파일을 봐주시면 파랑색이 광고 효율은 좋은데 금액으로 따지면 사실은 초록색으로 가야 초록색의 그 광고 매출이 팔천 불 이상에서 만 불대로 가 있죠. 그러니까 에이코스가 조금 경쟁이 치열한 키워드들일수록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에이코스는 좀 안 좋을 수 있지만 매출은 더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이 부분을 반드시 염두에 주셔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염두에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항목들만이라도 기억해 주세요. 이 엑셀이 더 많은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분류한 요 데이터로만 분석을 하셔도 충분히 어, 아마존 광고 최적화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어떤 걸 봐야 될까요? 첫 번째, 고객 검색 키워드를 봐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보고서예요? 검색어 보고서입니다. 고객들이 검색했던 키워드들을 저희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어떤 고객이 어떤 키워드를 검색해 저희가 유입이 되었는가, 그 빈도가 어땠는가. 그래서 고객 검색 키워드를 보고 나신 다음에 뭘 보냐면 노출 빈도를 봅니다. 여러분들 아마존에서 광고는 노출은 무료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적정 타겟에게 노출을 더 극대화시킨다면 유입될 수 있는 고객들의 숫자는 더 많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출, 클릭 요걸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이 광고 지출, 광고 매출, 그리고 마지막에 종합적으로 이 광고 효율을 볼 수 있는 에이코스라는 걸 봐주시면 됩니다. 저 에이코스는 뭐냐면요, Advertising Cost over Sales라고 해서 광고 지출 비용 나누기 해당 광고를 통해 발생된 광고 매출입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낮을수록 좋고요. 물론 신규 셀러의 경우에는 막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나올 수 있겠지만 최적화를 통해서 낮춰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보고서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객 검색 키워드에 키워드가 아닌 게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고객 검색 키워드 자동 광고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유형이 들어갑니다. 하나는 키워드고 두 번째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비 영영으로 시작하는 요 코드 같이 생긴 거는 경쟁 상품의 이제 코드 혹은 저희 상품, 저희, 저희 같은 등록한 상품일 수 있다는 것을 알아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광고 수치들에 있어서 어떤 키워드가 매출을 더 불러일으켜 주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더 노출을 더 시킬 것인지, 왜 아니면은 클릭은 많이 하는데 왜 구매를 안 하지? 우리가 컨텐츠가 설득력이 떨어지나? 이러한 것들까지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그래서 이제 여기서 검색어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한테 매출을 불러일으켜주는 키워드들을 분류하셨다면 이제 저희가 캠페인 입찰 전략을 통해서 그 해당 키워드가 더 저희가 경쟁자들로 하여금 그 키워드에 저희가 더 낙찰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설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캠페인 입찰 전략입니다. 그래서 어, 광고 메뉴에서 그 운영 중인 광고를 클릭하시고요. 캠페인 설정을 눌러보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아까 존, 전 세션에서 설명 들으셨듯이 동적 입찰액이랑 고정 입찰액 요 세 가지가 우선 있는데 신규 셀러들 같으신 경우에는 이 세 가지에 우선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동적 입찰액 감액이랑 증액이 있는데 감액이 뭐냐? 감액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쉽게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만약에 고정 입찰액으로 입찰을 해요. 일 불로 입찰을 해요. 그럼 저희는 매 입찰을 일 불씩 하는 겁니다. 근데 경쟁자가 예를 들어서 칠십 센트를 입찰을 해도 저희는 일 불을 입찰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더 overprice, 높은 가격으로 입찰을 하는 거죠. 근데 어, 우리 좀 더 광고를 효과적으로 운영하고 싶어라고 하면 그래서 동적 입찰액 감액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경쟁자가 칠십 센트를 입찰을 하면 저희가 일 불이었어도 칠십일 센트 이렇게 효과적으로 입찰을 해서 광고 비용을 효과적으로 관리해 주는 거, 알고리즘이 대신 관리해 주는 거고요. 증액은 반대입니다. 증액은 최대 백 퍼센트까지 저희의 입찰 단가를 상향시켜서 저희가 만약에 일 불로 입찰을 했어도 일 불 오십 센트를 입찰한 경쟁자는 이길 수 있도록 일 불 오십일 센트를 입찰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자동 알고리즘 광고 시스템이기 때문에 매일 광고를 보지 않으셔도 광고를 관리해 줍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고정 입찰액은 무조건 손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이 알고리즘에 의해서 고정 입찰액은 신규 셀러 같은 경우에 저희가 조금 입찰 경쟁에서 밀리는 수가 있습니다. 금액을 떠나서 여러 가지 고려사항에서 밀릴 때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 입찰액으로 저희가 입찰 단가를 높여서 더욱더 많은 광고 노출을 진행하게 될 때 이 전략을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규칙 기반 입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된 걸로 이제 삼십 일 이상 운영된 광고 기준으로 로아스를 일정 수준으로 유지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아직은 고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저희한테 도움이 되는 키워드들도 찾았으면 도움이 되지 않는 키워드도 있지, 않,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 키워드들은 제외 키워드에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외 키워드에 추가하시는 것은 메뉴에서 제외 키워드 클릭하시고 제외 키워드 추가 항목을 통해서 저희가 키워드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단, 신규 셀러분들께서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습니다. 이 제외 키워드에 추가를 너무 많이 해버리시면 광고 돌아갈 키워드가 없을 수도 있어요. 저희가 뭐 그래서 광고가 안 돌아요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생각해 보세요. 일정 클릭이 일어난 다음에도 구매가 일어나지 않았을 때만 제외 키워드에 추가하셔야 됩니다. 그냥 조금 광고 비용 낭비되고 얘는 구매가 안 일어나네 이렇게 뭐 열 번 클릭했는데 구매가 안 일어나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저희가 지금 리뷰가 없고 신규 셀러라서 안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도움이 되지 않지만 추후엔 될 수 있다는 걸 아시고 상황에 맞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제외 키워드고요. 자, 그런 다음이 배치 보고서입니다. 아까 지금까지는 저희가 키워드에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이 키워드들이 매출을 불러일으켜 줄 때 저희가 어, 이 키워드들의 효율을 분석하는 방법과 그리고 더욱더 입찰을 공격적으로 진행하거나 효율적으로 진행하는 부분에서 얘기를 했는데, 배치 보고서는 뭐냐면요. 그럼 그렇게 저희가 최적화를 진행해서 노출시키는 광고가 어디에 노출됐을 때 가장 좋은 효과를 가져다 줬는가를 저희가 분석할 수 있는 게 바로 배치 보고서입니다. 그러니까 즉 광고가 노출되는 위치 어디에 노출됐을 때 저희에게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주었는가를 이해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배치 보고서 엑셀 파일 쭉 보시면 되게 어렵게 느껴지시고 머리가 아프시겠지만 그냥 이것만 기억하세요. 광고 노출 위치만 기억하세요. 광고 노출 위치가 어디예요? Sponsored product는 총 세 개였죠? 검색 결과 상단, 상단을 제외한 나머지, 그리고 프로덕트 페이지, 경쟁 상품 페이지 내부, 요 세 가지 중에서 우리의 광고가 어디에 노출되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았는지를 바로 여기서 에이코스 기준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코스가 낮으면서도 광고 비용 지출 대비 광고 매출이 높고 클릭을 많이 하는 것들. 그래서 거기에다가 저희가 그러면 이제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이렇게 보신 다음에 그 노출 위치에도 더 많은 빈도로 노출될 수 있도록 하는 설정을 아마존에서 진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광고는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혹은 뭐 삼 일에 한 번씩 봐주셔도 충분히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우선 누적된 데이터를 다운받아서 한번 검토를 충분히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서서히 이 수치가 더 이해가 되시고 더 좋은 결론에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냥 이걸 숫자적으로만 너무 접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효과가 안 좋다. 여러분 한 가지 잊으시면 안 돼요. 에이코스가 높아도 지금 저희 제품의 물건을 팔아준다면, 그 에이코스가 너무 나쁘지만 않다면 이 광고를 유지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왜냐? 저희의 세일즈 랭킹을 올리려면 물건을 결국 팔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적절한 에이코스 수치는 사실 정말 자리 잡은 제품들의 경우에는 오 퍼센트 미만 혹은 이십 퍼센트 미만이지만, 저는 신규 셀러들 같은 경우에는 최적화가 잘 진행이 됐다는 가정하에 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색어 보고서랑 배치 보고서 이 두 개만으로도 충분히 많은 정보들을 다룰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노출 위치도 더 경쟁을 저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배치 입찰액 조정을 통해서요. 저희가 이 광고에서 운영 중인 광고 메뉴에서 배치를 클릭하시면 이런 메뉴가 보이게 되시고요. 자, 여기를 통해서 이제 입찰 조정이라는 걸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노출 위치가 보이고 세 번째 메뉴에 입찰 조정으로 딱 두 칸만 비어져 있습니다. 노출 위치 세 개를 다 컨트롤할 수는 없고요. 검색 결과 최상단 혹은 프로덕트 페이지, 경쟁 상품 페이지 이 두 가지 위치는 저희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즉각적으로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에이코스가 아마 뭐 십삼 퍼센트 나와 있고 매출이 뭐 한 오천팔백인가 육천 불 나와 있는 데이터일 겁니다. 이제 실제 광고 데이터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입찰 조정에 제가 오십 퍼센트 상향된 노출을 해놨어요. 어디에? 아까는 키워드 입찰가를 높이는 거였고요. 지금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노출되는 위치에 더 거기에 잘 노출이 되도록 입찰을 더 상향시켜 놓는 겁니다. 그게 바로 입찰 조정입니다. 그래서 배치별 입찰액 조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원하는 위치에 더욱더 광고가 높은 수준으로 노출이 될 수 있도록, 높은 빈도로 노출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까는 검색어에 집중을 했고 지금은 노출 위치에 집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최적화를 진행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러한 수치들을 조금 조금씩 이해하시면 되는데 결국 노출과 클릭입니다, 여러분들. 노출을 많이 시켰는데 클릭을 안 한다면 컨텐츠가 뭔가 아쉽거나 가격이 너무 비싸거나 리뷰가 없거나 리뷰가 안 좋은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해결하시고 이 단계에 오셔야지만 광고 최적화를 좋은 수준으로 진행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어, 이제 결론인데요. 어, 유의미한 매출 증진을 위한 핵심 수치 정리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좀, 저는 사실은 이렇게 수치를 내드리는 걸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지만, 왜냐하면 모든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최소한의 가이드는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수치를 정리해봤는데요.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죠. 저 광고 아무것도 몰라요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딱 한 가지만 먼저 가르쳐드립니다. 에이코스. 저희 아무것도 광고 몰라요, 광고 만져본 적 없어요, 엑셀 파일 다운받고 필터 걸어서 내림차순으로만 노려보셔도 에이코스가 낮으면 우선 좋은 광고라고 우선 지금은 그냥 그렇게 받아들여 보세요. 그래서 에이코스가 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되면 제일 좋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은 이 수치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수치를 만들기 위해서 이 과정을 향해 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제품별 최소 광고 비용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예산이 적으면 사실은 어, 투자가 돼야지만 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저는 최소 백만 원, 또 조금 여유가 되시면 천 불 정도를 한 제품, 주력 상품이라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또 중요한 부분이 많은 분 놓치시더라고요. 최소 클릭이 적어도 삼십 번 정도는 된 다음에 아, 이 제품은 정말 아직 지금 이 상태에서는 우리한테 도움을 주지 못하겠다, 제외 키워드에 추가하기 전에 삼십 번 정도의 클릭이 이루어졌는데 효율이 안 좋으면 요렇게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수치를 계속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효율 향상을 위한 그 아마존 광고 최적화 전략이라는 주제로 어, 제가 진행을 했는데요. 아, 짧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다음번에 또 조금 더 심화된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모멘텀의 조신호 대표였고요. 저희 부스가 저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어, 저희를 꼭 이용하셔도 되니까 그냥 아마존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지금 광고에 문제가 있다 이런 것들 저희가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스 한번 방문하셔서 많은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모멘텀의 조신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